고운 oh, 맘마. <laughs> That's good. 자, 맘마. 아, 어머어머 아, 깻잎까지. 어머 너무 잘 끓였는데? 아 저거 무슨 파는 음, 거 이거. 같은데요? 아 내가 생각해도 너무 잘했어요. 아, 그 레시피 좀저좀 좀 넘겨주세요. <laughs> 근데 암으로 써있어서. 엄청 맛있지. 그죠 오케이. 응? 음? 네?

Okay. 소스 yeah. 소스. 이자를 으깨 가지고 밥이랑, 밥이랑 음. 해서 살코기딱 예. 얹어 가지고 그전을 그 너무 사랑한 음. 밥이랑 예. 해서 살코기딱 예. 얹어 가지고 그전을 그 너무 사랑한 밥이랑 이제 마지막에 이제 비벼 가지고 또볶는 것도 괜찮아요. 그죠? 그죠? 잘 만들었어요? 어. 어형 맛있다 보다. 괜찮았어요. 약간 그러니까. 세상스럽게 오늘 좀 많이 멋있네요. 여서 요리를 해야 되는 거야, 남자는. 어. 그래, 요생남이 그냥 나온 말이야. 맞아. 음. 음. 어, 맛있겠다, 나중 This, 음. This is good. This is good. You are a great chef. 아, 시원하게 드시네요, 진짜. 아. <laughs> 음. 어? 음. Chef. Master chef. <laughs> yeah. Wow. Well, you are mm. a soul man and a master chef. You are a great chef. Master chef. <laughs> oh, <laughs> <laughs>